쓰줍킹! 네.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청년메이트 화이팅!
살고 싶은 도시 도약하는 하남 청년 메이트, 청년 일자리과에서 함께하는 쓰줍킹 행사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이거든요. 근데 의미 있게 많은 청년분들과 시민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뜻깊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이제 진행할 계획이고요. 오늘은 동호팀과 대근팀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요. 두 분은 청년메이트의 청년정책특보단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어, 굉장히 어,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해 주시는 두 분입니다. 그래서 팀을 나눴고.
예, 다시 한번 저희 화이팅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청년메이트 쓰줍킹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청년메이트 쓰줍킹!
아, 오늘 정말 기대했고 많이 기대했습니다. 역대급 인원이 함께해서 정말로 에너지가 정말 폭발적으로 계속 그럴 것 같습니다. 너무 화이팅! 청년메이트 화이팅! 쓰줍킹 화이팅!
어, 많은 청년분들이 또 신청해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셔서 더 뿌듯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그래도 날씨 좀 시원하지 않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쓰레기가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참여하셨는데 어떻게 알고 참여하셨어요?
네. 현수막 보고 알았어요.
아, 현수막 보고 아셨어요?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처음 참여하신 걸로 아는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예. 아, 저 홍보 자료 보고 왔는데 좀 오자마자 좀 쓰레기 좀 많이
지금 일 등 아니에요? 봉지 새 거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새거 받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네.
아니, 이렇게 다 모으셨어요.
제가 네. 한번 갔다 올 거예요.
하나, 아이 뭐야. 하나, 둘, 셋.
오늘 참여해주시는 청년분들이 너무 많아서 쓰줍킹이 제 생각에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청년메이트 화이팅!
아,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대근님 오늘 기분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미사 이행시 가능하세요?
아, 미사, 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
미인분들도 많고 미남들도 많은 미사입니다.
사.
사랑합니다.
저렇게
하나, 둘, 셋, 김치.
아, 네. 덕분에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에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 네. 기회가 되면 또 참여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제 스케일 혹시 찍으셨나요? 다섯 개를 한 번에 잡는 스케일이에요.
제가 압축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 우린 자유다!
예, 예.
자유다! 이거 한번 들고 여덟 시 사십이 분으로 저희가 일곱 시 반 집결로 했을 때 저희가 한 시간 십일 분 정도 경과되긴 했거든요. 다치신 분 안 계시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 평가를 하긴 할 텐데요. 어, 그 전에 그래도 저희가 완주했으니까 기념사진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과장님과 팀장님 그리고 주관님들 다들 애써주시고 또 청년분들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또 이렇게 또 제대로 어, 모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는 매달 계속 이어갈 텐데 어, 오늘의 분위기를 보시고 괜찮으시다면 어, 걷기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네, 시간 허락되실 때마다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요거 두고 다 같이 사진 한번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스즈키. 자, 우리 마지막 화이팅 한번 마칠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말 마지막인가요?